안녕하세요. 긍정확언으로 바뀌는 삶의 최정수입니다. 오늘은 2024년 9월 17일 화요일이고요. 긍정확언 87일차입니다. 추석 연휴 한가운데 있습니다. 날씨는 정말 덥고요. 한여름이 아직 지나가지 않은 것 같습니다. 명절 차례를 지내고 이제 오후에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카페에 들렀는데 이제 추석이란 명절에 정말 이름에 걸맞지 않도록 사람들이 다 바캉스 시즌처럼 놀러 다니고 있었습니다. 카페 안은 사람들로 만원이었고요. 지금 저는 아이들과 함께 카페 바깥에 잔디밭에 나와 있습니다. 저희도 언젠가는 시골에 내려가지 않는 날이 올 것 같은데 세대마다 그 사회상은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 이제 받아들여야 할 것 같습니다. 긍정확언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꾸준한 달리기로 체력을 키워 하프마라톤을 2시간 안에 완주했다. 나는 매일 영어를 듣고 자막 없이 미국 영화를 100% 이해하며 보게 되었다. 나는 금융투자를 시작하여 자산을 불릴 수 있게 되었다. 나는 매일 긍정확언을 외치고 유튜브에 업로드하여 나와 함께 세상을 이롭게 바꾸는 1000명의 동료가 생겼다. 나는 내가 가진 경험과 지혜를 책으로 출간하여 종합주간 베스트에 이름을 올리는 작가가 되었다. 나는 경영 관련 공부를 꾸준히 하고 상담하고 강의하였더니 방송국에서 먼저 찾는 국내 최고의 경영지도사가 되었다. 나는 모교의 초청을 받아 졸업축사라는 자랑스러운 동문이 되었다. 나는 이 모든 것을 1년 안에 전부 이루었다. 오늘 제가 손을 잡고 촬영을 하고 있어서 조금 떨리는 것도 있습니다. 그럼 내일 좀 더 나은 환경에서 여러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